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유용한 영어 회화, 대화 내용 살펴볼게요. 네, 설명 타임입니다. 케빈, 커마가 뭐죠? 네, 케빈아 하고 부르는 말이죠. 호격의 커마입니다. 케빈아, what are you doing? 너는 무엇을 하니 아니고 are ing니까 하고 있는 중이니, 뭐 하고 있니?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뭐 하고 있니? 그랬더니 엄마, 커마가 또 호격이죠. 엄마 하고 부른 거죠. 나는 write a letter. 편지를 쓰고 있어요. ing, 현재 진행이죠. 현재 진행으로 물어서 현재 진행으로 대답합니다. 현재 진행으로 물어보는데 현재로 대답하지 않아요. 예, writing a letter. 편지를 쓰고 있어요. To 누구에게, 뒤에 거 에게죠. 나의 sponsored child에게 콩고에 있는, 콩고 아프리카 나라 이름이죠. 콩고에 있는 나라 이름 앞에 in 쓰고요. sponsor는요, 후원하다. 근데 sponsored니까 후원을 받고 있는 이 말이죠. 후원을 받는, 그러니까 내가 후원하는 이 말이죠. 나의 후원을 받고 있는 아이에게죠. 예, 어린이에게 편지를 쓰고 있어요. 발음은 writing a letter 하지 않고 writing, writing에서 writing 약화되죠. 그다음 letter도 letter, letter, letter까지 약화되죠. letter까지. 그래서 writing a letter, writing a letter 혹은 letter까지, writing a letter 둘 다 드드 정도로 하시면 돼요. Writing a letter 하죠. Writing a letter 하지 않고 예, writing a letter, writing a letter, writing a letter, writing a letter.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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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riting a letter. 하셔서 여기를 따닥 치시면 10초 앞으로 가요. 예, 따라하시고 10초 앞으로 따라하고 따닥 따라하시고 6번 이상 따라하세요. 네. 내 발음이 자연스러워질 때까지 발음 욕심을 꼭 부리세요. 네. That's why, 바로 그래서 라는 뜻이에요. That's why, 바로 그래서 직역을 하면요. That is why죠. 예, 그것이 왜 뭐뭐 하는지이다. 그 이유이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바로 그래서 이거 하는구나. 그것이 뒤에 거 하는 이유이구나. 이 말은 바로 그래서 네가 이렇게 하는구나. 그러니까 that's why는 그래서, so가 그래서잖아요. 그래서보다 강조했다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네가 뭐뭐 하는구나. That's why는 바로 그래서 네가 뭐뭐 하는구나 이 말이죠. That's why, 바로 그래서 이런 뜻이에요. 바로 그래서 네가 프랑스어로 쓰고 있는 중이구나. ring 뭐뭐 하는 중이다죠. 그래서 나라 이름은 France 죠. 네, 프랑스 사람 하면은 FRA가 아니라 E로 바뀌죠. French로 바뀝니다. 그래서 French는 프랑스 사람, 프랑스 말, 프랑스어 세 가지 뜻이 있는 거죠. 여기서 프랑스어죠. 프랑스어로 in Korean 하면 한국어로, 영어로는 in English, in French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프랑스어로 쓰고 있는 중이구나. 아, 바로 그래서 네가 프랑스어로 쓰고 있구나. 콩고가 프랑스령이었나 봐요. 그래서 프랑스어를 쓰나 봐요. 그래서 Your French, 너의 프랑스어는 has gotten better and better 이렇게 되죠. Get 의 현재 완료형이죠. have pp형. 그래서 get, got, gotten 해서 gotten 나온 건데 have 플러스 pp형 뭐뭐 해왔다. 뭐뭐 해왔다예요. 예, 옛날부터 아직까지 뭐뭐 해왔다. 그래서 점점 더 좋은이에요. 예, 비교급 and 비교급 점점 더 뭐뭐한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good 비교급이죠. good이 좋은이고요. better는 더 좋은이에요. 더 좋은 그리고 더 좋은 이 말은 점점 더 좋은, 점점 더 훌륭한 이렇게 되죠. 너의 프랑스어는 점점 더 좋게 되어 왔다. 혹은 되어버렸다. 되어 왔다가 낫겠네요. 그래서 점점 더 좋아져 왔다. 과거부터 아직까지 현재까지 이루어진 일이에요. get이 되다의 뜻이죠. become의 뜻이에요. 그래서 너의 프랑스어 실력 말하는 거죠. 너의 프랑스어는 점점 더 훌륭하게, 점점 더 잘하게, 점점 더 좋게 되어 왔다가 되는 거죠. get이 되다라는 뜻. has gotten 이렇게 되죠. 발음은요. gotten 보단 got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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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tten 이렇게 돼요. 발음 어떻게 하느냐? got 하고 여기 스타카토 딱 있어요. 스타카토 got 하고 딱 끊어요. 그 다음에 un 이렇게 돼요. un. un은요. 이렇게 이렇게 써요. 은 아니고 은 아니에요. 부드러운 은 아니고 un 하고 un. 이응이 이렇게 해요. un, un. 지져야 돼요. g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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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면 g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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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t 이렇게 돼요. Has gotten, has gotten, has gotten, has gotten better and better. Better도 약화됐죠? 네, 발음이 better에서 여기 있네요. better에서 better, better 이렇게 되죠. Better and better 이렇게 되죠. 그래서 has gotten better and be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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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s gotten better and better 하셔서 여기를 따닥따닥 20초 앞으로 가서 따라하시고 따닥따닥 따라하시고 5번 이상 따라하세요. 완전 발음에 자신이 있을 때까지 발음 잘 하셔야지 외국인이 알아듣습니다. 예, 열심히 공부해놓고 발음이 엉망이라 못 알아들으면 억울해요. 억울해. 네. Actually, 예, 사실상 이런 얘기죠. Actually보다는 actually 발음 많이 듭니다. Actually, actually, 사실상 actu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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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ctually. 여기를 따닥 치시고 10초 앞으로 가서 6번, 예, 10초 따닥하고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6번 이상 하세요. I got help. 나는 도움을 얻었어요. 받았어요. 이 말이죠. get의 과거 got이에요. 예, 여기서는 이제 되다, 되다가 아니라 얻다, 받다, 가졌다 라는 뜻이에요. 도움을 받았어요. From 뭐뭐로부터, 뒤에 거로부터, translation 번역이죠. 번역 프로그램으로부터, 요즘 번역 프로그램이 많이 나와 있어서 번역 프로그램으로부터 도움을 받았다. 사실 번역 프로그램에 도움을 받았다가 됐어요. 그랬더니 I see, 본다가 아니라 알겠다죠. 예, 그래서 see가 알다예요. 그래서 오, 알겠어 라는 거고요. Pause는 잠깐 조용한 거예요. 잠시 멈춤, pause 이렇게 되죠. 네.
잠시 이제 조용히 있다가 Did you check? 너는 점검해 봤니? 이 말이죠. Check, 점검하다, 확인하다. Translated text, 텍스트는 글이나 뭐 문자 이렇게 되죠. 예, 글, 문자, 책 뭐 이렇게 되는데, 예, 글, 그 translated니까 뭐예요? Translate가 번역하다. Translate, translated, translated 세 번째 거예요. 그래서 번역된, 뭐뭐 당한이라는 뜻이죠. 과거 분사. 그래서 번역된 글을 그 문자를 글을 문자 내용을 check 점검해 봤니? Before 뒤에 거 하기 전에죠. Copy 뭐 복사하는 거죠. 예, 그대로 받아 적은 거죠. 그대로 적는 거죠. 그것을 복사하는 것 전에, 그것을 그대로 쓰기 전에 이 말이죠. 그것을 그대로 베껴 쓰기 전에 그 번역된 글을 체크해 봤니? 점검해 봤니? 맞는지 한번 스펠링이랄까 문법 같은 걸 점검해 봤니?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니, 그러지 않았어요. Did로 물어서 did로 대답하죠. Can으로 물으면 can으로 대답하고 be동사로 물으면 be동사로 대답하고 예. 아니요, 그러지 않았는데요. 생략된 건 I didn't check the translated text before copying it. 여기 똑같으니까 생략한 거죠. 네. Do you think I have to? Do you think 생각하십니까? 내가 해야 한다고? 여기 생략돼 있죠. 뭐가? That. 명사절 이끈 접속사 that 생략 가능. 뭐뭐라는 것을 이죠. 내가 해야 한다 라고 생각하십니까? 하죠. 뭐뭐라고 라고 해석하고요. Have to 다음에 생략된 건 뭐예요? 똑같아요. Have to check 이거죠. Check the translate text죠. 그래서 내가 점검해봐야만 한다 라고 생각하세요? 라고 엄마한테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Do you think that I have to? 근데 예, that이 생략되어 있다. 뭐뭐라고 명사절 이끈 접속사 that 생략할 수 있다. 그리고 have to 뭐뭐 해야 한다. 이 뒤에 거 동사부터 생략할 수 있다. check부터. 네. 그랬더니 그래, yes I do의 줄임말이죠. do로 물어봐서 네, 그래, 난 그렇게 생각해. You'd better, do better는요. Had better의 줄임말도 되고요. Had better, 뭐뭐 하는 게 낫다죠. 혹은 would better, you would better, 예, would better도 돼요. 뭐뭐 하는 게 낫다. 뒤에 원형이 와요. 예. 너는 그 번역을 점검해 보는 게, 확인해 보는 게 그게 낫겠다라는 거죠. 충고나 조언이죠. 뭐뭐 하는 게 낫겠어 라는 거죠. 네, 넘어갑니다. 네, 막간을 이용해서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는 거죠. 네. Well, 저기 글쎄요. 별 의미 없어요. I think, 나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주어죠. 얘가 동사죠. 주어 동사 또 있죠. 그러니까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사 that. 명사절에 이끈 접속사 that이죠. 명사절에 뭐뭐라는 것을 것 들어가죠. 명사예요. 그래서 think에 걸리는 목적어. 목적어는 명사밖에 안 되죠. 형용사는 목적어 될 수 없어요. 그래서 뭐뭐라고 예, 생각한다. 뒤에 거 예, that 생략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 생략 가능. 여기에 생략되어 있어요. 많이 생략하죠. 귀찮은데 써주지 않죠. 네.
Translation program, 그 번역 프로그램이 better than 이죠. Than은 뒤에 것보다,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죠. 더 좋은 일, 그러니까 더 훌륭한 일이죠. 더 잘한다는 거죠. 더 잘하는 일을 한다. Does 한다. 라고 나는 생각해요. 그 translation 프로그램이, 그 번역 프로그램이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잘하는 일, 즉 번역을 더 잘한다 이 말이죠. 더 잘하는 번역을 한다 라고 나는 생각해요. 아, 나보다 번역 프로그램이 훨씬 잘하는데 이런 얘기죠. 예, better than. Good의 비교급이죠. Than은 뭐뭐보다, 뒤에 거보다니까 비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앞에 원형이 올 수 없고 항상 비교급하고 같이 써야 돼요. Than은 앞에 비교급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세모를 치면서 확인하세요. Than이 나왔으니까 good 안 되고 better만 되는구나 라고 하셔야 되죠. 그 다음 translation 프로그램이 단수이기 때문에 do가 아니라 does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 번역 프로그램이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훌륭한 작업을 한다 라고 나는 생각해요. 프로그램이 더 나보다 낫다 이런 거죠. Can 다음 생략된 거는 I can translate죠. 혹은 do, I can do죠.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넘어갑니다. Not exactly. Exactly는 정확히, 정확히 안 그래가 아니라 별로 그렇지 꼭 그런 건 아니야 라는 뜻이에요. 자, exactly는 정확히예요. 근데 not이 붙으면 정확히 안 그래. 그러면은 완전 정반대가 아니라 무슨 뜻이라고요? 별로 꼭 그런 건 아니다. Not exactly 하면은 정확히 안 그렇다가 아니라 꼭 그런 것만은 아니야. 그럴 때도 있지만 안 그럴 때도 많아. 꼭 그런 것만은 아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정확히 그런 것만은 아니야. Not exactly. 발음은요. Exactly 하지 않고 exactly, exactly, exactly 이렇게 exact 하고 스타카토 있어요. 트가 있어서 스타카토 exactly. 그래서 early가 되죠. 또 early, early 이거예요. 예, 그래서 early, early 빨리 하면 exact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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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jack, jack 아니고 zag이에요. zag, z 발음이에요. Exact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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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actly. Not exactly. Not도 여기 스타카토 있어야 돼요. Not exactly, not exactly, not exactly, not exactly, not exactly, not exactly 하셔서 여기를 따닥 치시면 10초 앞으로 가죠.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6번 이상 자신 있을 때까지 따라하세요. The translation, 그 번역은 meanings, 의미들을 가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Different, 어떤 의미냐, 어떤 의미들이냐, different from, 뭐뭐와는 다른이래요. 뭐뭐와 다른 할 때는 different with 안 쓰고 from을 씁니다. 뭐뭐로부터 다르다. 나는 너랑 달라. 그러면 I'm different with you 하지 않고 I'm different from을 쓴다. 이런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What you, what은요, 여기서 의문사 아니죠. 묻는 문장 아니죠. 이럴 때에는 관계대명사라고 하는데요. 뜻이 뭐뭐 하는 것, 뒤에 거 하는 것이에요. 너가 intend, 의도하다. 네가 의도했던, 과거죠. 네가 의도했던 것과는 다른 그런 의미를 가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can을 안 쓰고 could를 썼어요. 가질 수도 있다 그러면 can 써야 되잖아요. could 쓴 이유는 가정법의 could예요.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만약에 잘못된다면, 뭐 이렇게 if절이 들어가 있는 그런 의미가 들어가 있는 가정법의 could. 뭐뭐 can은 뭐뭐 할 수 있다. could는 뭐뭐 할 수도 있을 것이다. 뭐뭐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가정법으로 씁니다. 뭐뭐 할 수도 있을 것이다. 혹은 뭐뭐 할 수 있을 것이다. 만약에 잘못된다면 이런 거죠. 그래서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럴 수도 있다. 뭐뭐 할 수도 있다 정도로 번역하세요. 그래서 번역은 네가 의도했던 것과는 다른 그런 의미들을 가질 수도 있을 것이다. 가질 수도 있거든. 이란 뜻이에요. 만약에 잘못된다면 이란 뜻입니다. if절이 들어가는 가정법의 could입니다. 이건 이제 과거가 아니죠. can의 과거가 아니죠. 여기서는요. 뭐뭐 할 수도 있었다는 아니죠. 뭐뭐 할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끝까지가 meanings를 꾸미죠. 예. 네가 의도했던 것과는 다른 의미들을 꾸민 거죠. 명사는 원래 앞에서 꾸밈을 받아요. A big tree처럼. 그러면은 큰 나무죠. 예, 그래서 큰 나무, 나무를 꾸미는 의미는 형용사는 앞에서 꾸며야 되는데 형용사가 이제 뒤에서 꾸미는 경우가 있어요. 뒤에서 꾸밀 때는 뭐가 생략되어 있어요? 관계대명사 주격 플러스 비동사가 여기에 생략되어 있어요. 그래서 which meanings가 복수니까 is가 아니라 are가 돼요. which are. 이 which는 meanings랑 같은 네, 쌍둥이 형제였어요. 근데 쌍둥이 형제 뒤에 붙어서 자기가 속한 문장을 데리고 다니면서 같은 쌍둥이 형제를 꾸며주면서 나의 본 모습은 얘였어요 라고 가르쳐줘요. 그러면 which는 여기서 관계대명사인데 meanings랑 같은 단어였었어요. 그래서 meanings가 복수니까 which도 복수라서 are가 되는 거예요. equal 뭐로 고칠 수 있어요? That are different. 만약에 meanings가 사람이면 who are로 고치겠죠. That은요, 사람도 되고 사물도 돼요. 근데 which는 사람이 아닐 때 되는 거죠. 사람일 때는 who are로 고쳤겠죠. 그래서 that are, 그러니까 세 가지가 다 되는 거죠. Could have meanings that are different from 해도 되고, could have meanings which are different from 해도 되고, could have meanings 생략하고 그냥 여기처럼 could have meanings different from 해도 알아볼 수가 있고 해석이 가능합니다. 왜냐? That are나 which와는 별 의미가 없기 때문에 없어져도 알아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주격 플러스 비동사는 같이 생략할 수가 있어요. 비동사랑 같이. 다른 동사는 수백 개의 동사들이 있는데 다른 동사는 안 돼요. 예, 특수동사인 비동사만 관계대명사가 주격은 생략할 수 없는데 비동사만 만나면 둘이 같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which are that are different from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관계대명사 나오면 좀 문장이 어려워요. 이것도 귀독령을 들어두시면 앞으로 뭐 30번 정도 들으시면 아, 이제 여기 뭔가 생략된 거 있는 거 같고요. 괄호를 치고 싶은 생각이 드시는 게 바로 실력이 됩니다. 넘어가죠. 하고 생각해봐요. You may be right. 이제 엄마죠. You는 당신은, 즉 엄마예요. 엄마가 뭐뭐 할지도 모른다. Be right, right, 옳은, 이다니까 옳다죠. 옳을지도, 엄마 말씀이 맞을지도 모르겠네요. 라는 거죠. May, 뭐뭐 할지도 모른다. 뭐 30, 40%죠. 예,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어요. 50%까지 갈 수 있어요. 엄마가 옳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옳다 그러면 you are right이잖아요. You are right. 근데 may가 들어가요. You may are right 하면 안 되죠. 조동사 뒤에는 원형이 와야 돼요. 그래서 you may are right 그럼 틀리고 you may be right 이 되는 거죠. You may be right. 그래서 엄마가 옳다 아니고 옳을 수도 있다. May 뭐뭐 할지도 모른다가 됩니다. 그래서 엄마가 옳으실 수도, 엄마 말씀이 맞을 수도 있어요가 되는 거죠. The translated text. Translate가 번역하다. 번역된이죠, 이건요. 번역된 그 글은 종종 잃어버려요. 그래서 텍스트가 단수죠. 그래서 lose 아니고 loses. S 붙인 다음에 발음은 loses 아니고 loses, loses. 잃어버리다. 종종 잃어버립니다. 뭘 잃어버려요? Of, 뭐뭐의, 뒤에 거이죠. 나의 원래의, 본래의, original 하면은 본래의, 원래의, 내가 원래 말하고 싶었던 이 말이죠. Origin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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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래의, 원래의, origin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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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iginal 하셔서 여기를 따닥따닥 치시면 20초 앞으로 가죠. 따라하시고 따닥따닥 따라하시고 5번 이상 따라하세요. Original writing, 나의 본래의 글이죠. 글의 의미를 잃어버립니다. 그 번역된 글이 종종 자주 나의 원래의 글의 의미를, 뜻을 잃어버립니다. 가 되는 거죠. 네, 넘어갑니다. 아, see, do you see? 예, 드린 말이에요. Do you see? Did you see? Do you se죠. Do you see? 거봐. 뭐 그래 알겠어? 이런 얘기죠. 알겠어? 거봐. 내가 말했지? 거봐. 내 말이 맞지? 이런 얘기죠. See? 알겠니? 이런 얘기예요. Do you see? I see 그럼 알겠다. Do you see? 알겠니? 예. When translate text with a program, translation 번역 프로그램을 가지고 글을 번역할 때 이렇게 되죠. When ing 뭐뭐 할 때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 원래는 when you translate이죠. When you translate 대신에 when ing를 쓸 수 있어요. 뭐뭐 할 때에 이렇게 되죠. 번역할 때에 너는 need to 뭐뭐 할 필요가 있다. 뭐 have to나 비슷하죠. 뭐뭐 해야 한다나 비슷한 거죠. 그래서 check the results. result는 결과 혹은 여기서는 결과물이 되는 거죠. 결과물들을 너는 점검해야만 할 필요가 있어. 점검해야만 돼. 이 말이죠. 그래, 너 이제 알겠어? Do you see? 그래, 그래, 거봐. 내가 뭐라 그랬어? 알겠지? 이런 얘기죠. Do you see? 그렇지? 내가 알겠지? 라는 뜻이고요.
번역 프로그램을 가지고 글을 번역할 때에는 너는 그 결과물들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 점검해야만 해. 라는 거죠. 그래서 when you translate 대신에 when translating으로 쓸 수 있다는 것이에요. 네. 오케이, 네, 알겠어요. 이런 얘기죠. 오케이, 좋아요. Thanks for 하면은 뭐뭐에 대해서 고맙다. About 안 쓰고 for를 씁니다. 네, 그래서 thank는 for를 써야 돼. 뭐뭐에 대해서 감사하다 할 때는 thank about 안 쓰고 thank for입니다. 엄마의 조언을에 대해서 감사드려요. Thank you for도 같은 거예요. Thank you나 thanks나 같은 거니까 thank you for 해도 돼요. 그래서 원래는 thank A for B에서 나왔죠. Thank A for B. 다시 쓸게요. 네. Thank A for B. A에게 B에 대해서 감사하다요. for가 뭐뭐를 위해서가 아니라 대해서예요. B에 대해서 A에게 감사한다. 그러니까 thank you 대신에 thanks를 쓴 거예요. Thanks. 그래서 엄마의 조언, advice 에 대해서, 충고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가 되는 거죠. Thank you나 thanks나 thanks도 많이 써요. 네, 그래서 네, 좋아요 안 눌러주셨으면 지금 누르시고요. 그래서 좀 뭐죠? 대화가 좀 길어요. 대화 좀 짧은 걸 원하시는 분은 재생 목록에서 AU 대화를 클릭하시면 AU를 쫙, 예, 이거보다 쉬운 대화들이 쫙 나와 있어요. 그 대화들을 예, 여러 개를 마스터하세요. 뭐 30개든 50개든 있는 거 다 하세요. 다 하시고 나면 이제 실력이 되시면 BU로 넘어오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강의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꾸역꾸역 듣지 마시고 AU로 넘어가서 예, 편하게 들으세요. 편하게 듣고 편하게 내 걸로 잘잘잘잘 많이 따라 하셔서 외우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실력이 무르익으시면 BU 지금 요 대화로 넘어오시는 거예요. 네, 설명만 듣지 마시고 신나게 많이 따라 읽으셔서 한국말로 좀 이렇게 요약해놓고 줄줄줄 할 수 있도록 내 거로 꼭 가져가세요. 네, 수고하셨어요.